응, 걸로 쭉 가면 돼. 아, 이쁘다. 응? 가방 왜 이렇게 이뻐? 희가 꾹 눌러. <laughs> 됐어? 안 됐어? 어려워? 꾹! 됐어? 떼봐. <laughs> 잘 안 돼? <laughs> 오, 하나 찍었다.
더 찍어야 돼?
<laughs> 그럼 더 찍어야지. <laughs> 히, 안녕 해줘, 엄마. 안녕. <laughs> 어디가, 꼬마 아가씨. <laughs> 귀여워.
따라와.
알았어. 따라가고 있어요.
엄마 왜 이렇게 느려?
엄마가 느리다고?
응.
엄마 빨리 가고 있는 건데?
됐다.
히, 타볼까? 내려놓고, 응.
우와, 안전매트도 있네. 거기 앉아봐, 희가.
뜨거울 수도 있어.
아, 뜨거울 수도 있다고? 이거 깔아줄까? 기다려봐. 오, 그 눌러봐. 움직이는 건 아닌가 보다. 멋지다히, 근데. 이야. <laughs> 이, 오. 우와. <laughs> 운전 조심하세요. 오, 왔다 갔다 하네. 좌우로 움직이긴 하나 봐. <laughs> 멋지다, 히.
그런데 저희가 돼요. 걸어가야 해요.
아, 걸어가야 돼요? <laughs>
걸어가야.
네, 걸어가세요.
아니, 도와줄게요.
네, 노래 틀어주세요. 무슨 노래 나오는 거예요?
네모난 꿈.
아, 네모의 꿈. 오, 그 노래 혹시 알아요?
네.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못해요.
아, 못해요? <laughs>
응.
알았어요. <laughs>
아니야, 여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이제 다 찾으러 다니면서 희 도장 찍으면 돼. 가보자, 이제 또 다른 데로. 도장 찍으러 가보자. 화이팅! 도장 다 찍자! 화이팅! <laughs> 오히, 잘 타는데 혼자서도.
여기 너무
가봐! 우와, 거기 그림 그리는 거다, 희. 해봐. 우와.
잠깐만 스톱!
<laughs>
뭐 진짜 당근이 있으면 어떡하지? 진짜 당근이다.
<laughs> 그니까 장난감인 줄 알았는데 진짜 당근이었네.
똥 쌌죠.
희가 가지고 가야지.
왜? 모래도 모래는
어? 희 어디 갔지? 헉, 토끼밖에 없는데? 여기 토끼집이에요? 까꿍! <laughs> 토끼 이쁘다, 희. 토끼집이에요? 어? <laughs> 귀여워.
엄마, 엄마 한번 떠봐.
응. 엄마가 써봐?
응.
헉? 엄마 얼굴 커가지고 그거 맞으려나?
이거 이렇게 큰데.
진짜?
엄마 왜 이렇게 빵 맛있어?
헉, 빵이 맛있어?
또 빵 찾아.
그래, 빵 사서 빵 먹자. 냠냠냠냠냠. <laughs>
예쁜 꽃이 자랐다가 다시 이걸로 되는 거예요.
그래요?
여긴 토끼 팔찌 있어요.
우와.
봐요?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귀여워.
오! <laughs> 귀엽네요.
꼴꼴. 그래서 이걸로 골랐어요.
아하.
여기도 병원 있어요.
헉, 진짜요?
네.
오.
여기 말, 근데 벌써 밥 먹을 시간 됐어요.
아, 밥 먹을 시간이에요?
나 빵 안 열어. 그만 넣어. 의사가 이렇게 이렇게 또 이거 구해줬다. 이렇게 하고 구해주는데, 이렇게 여섯 다섯 아? 왜 이렇게 안 오냐? 착한 지하는 거 얼마나 알아.
꽃이 피면 꽃이 아주 환상적으로 이뻐요.
응?
예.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데. 네. 아, 저기 꽁에다리. 눈꽁에다리.
<laughs> 아, 올려놔.
여기 앉아도 돼?
응? 어디 가요? 히?
저기가
그래.
혼자 갈 거야.
<laughs> 찍혔습니까? 오! <laughs> 히, 이거 다 모을 수 있을까?
응?
우리 이거 다 모을 수 있을까? 아까 저기 간 데서 못 찍은 것 같아, 히, 우리.
어디?
아까 저기 내려갔었잖아. 근데 거기는 깜빡하고 우리 못 찍었나 봐. 오, 아무것도 만지지 마. 깜짝 놀란 에디가 급히 소리쳤지만 비행기는 순식간에 크롱을 태우고 응? 어디로 갈까요, 이제? 히, 어디로 가요? 위로? 올라가 볼까? 가봐. 천천히 앞에 보고.
나 그리고 따로.
거기 있어, 위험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찍었는데, 여기도 다 찍어야 돼.
우와. 어.
이거 다 찍어야 돼?
응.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오, 하나 남았다, 하나.
하나, 하나, 화이팅!
하나. 하나. 화이팅! <laughs>
엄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봐봐, 다 찍었어?
봐봐.
오, 드디어 다 찍었어요.
받을 수 있겠다.
예! 우와.
엄마 다음에 여기 또 와.
가보자, 이제. 또 와? 그래, 우리 여기 또 오자, 다음에.
엄마,
응.
여기 또 그려야 돼?
어, 그려도 돼, 마음대로.
키는 엄청 큰.
<laughs>
엄마, 먹어줄래?
응. 그래.
왜?
손 닦으면 돼. 그려봐, 희가.
누가? 이게 캠핑 텐트. 이렇게 캠핑 텐트를 엄청 큰. 엄마도
엄마도 묻었어.
그냥
<laughs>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소금빵.
소금빵?
나, 나, 나. 봐야. 이거 같은 거.
<laughs> 오, 멋진데. 오. 뒤에도 보여줘, 뒤에. 뒤돌아봐, 이렇게 돌아봐. <laughs>
네.
누구세요? 누구야, 전화희? <laughs>
가야니.
아, 가연 언니야.
가야니. 그런데 오늘은 어떡하지?
거기는 애기들은 못 올라가고 어른들만. 애기들은 위험해서 안 된대. 위험하대. 계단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laughs>
궁금한 내기.
근데 아가들은 안 된대. 응? 위험할 수 있어서 안 된대.
난 손이 넘어져.
뭐가 있어? 헉, 물이 있어?
일로 와.